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방 감소를 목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어떤 운동 강도로 설정을 해야지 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우선은 에너지 시스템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 게 어떤 운동 강도냐에 따라서 이제 지방과 탄수화물 에너지로 쓰여지는 비율이 좀 달라집니다. 비율이. 그렇기 때문에 강도가 좀 높을수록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. 그리고 강도가 낮을수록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예요. 주도적으로 어떤 에너지원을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여기서 음 그러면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쓰게 될 때는 어떻게 저희가 평가할 수 있냐면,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에너지원을 쓰기, 쓰기 위해서 해당 과정이라는 그 분해되는 과정을 거쳐요. 그 왜냐하면 그거는 탄수화물이 쪼개지면서 세포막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해당 과정이라는 과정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네, 해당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, 이 해당 과정, 과정을 거친 탄수화물은 결국은 젖산 아니면 피불산이라고 하는 이 두, 두 가지 에너지원으로 이제 변환이 됩니다. 그래서 피불산 같은 경우는 크렙스 회로로 들어가서 이제 에너지를 다시 한 번 더 사용되게 되고요. 젖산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생겼다, 다시 결국은 그것도 결국 코리 사이클로 들어가서 다시 에너지원을 다시 형성되긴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젖산이 형성됐다고 하면은 탄수화물 좀 에너지를 많이 썼구나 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하다가 혈액을 뽑아요. 혈액을 뽑아서 혈중에 어, 젖산 농도를 저희가 평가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혈중의 젖산 농도가 이 밀리몰 이하일 때는 탄수화물 많이 안 쓰고 지방을 주로 많이 썼다고 평가할 수 있고요. 이 밀리몰 이하의 강도는. 근데 그게 아니고 혈중 젖산 농도가 이 밀리몰 이상이다 하면 그때부터 이제는 탄수화물 좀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는 상황이 되는, 운동 강도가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저희 같은 경우는 어, 지금 이 운동 강도가 지방을 많이 쓰고 있구나 아니면 탄수화물을 많이 쓰고 있구나라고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은 결국 혈중에 있는 녹아있는 젖산 농도를 갖고 이제 평가할 수 있는데요. 근데 현실적으로 그 혈중 젖산 농도를 저희가 평가할 수는 없, 측정을 할 수는 없잖아요. 혈을 뽑을 수가 없으니까 지금 어, 한계가 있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약간 혈중 젖산 농도와 상관관계가 있는, 아실 거예요. 그 최대 심박수, 심박수를 갖고 저희가 어느 정도 평가를 하는데요. 어, 개인마다 차이는 있긴 하겠지만 약, 약 일 분당 백이십 회 정도에서 백 개 사이가 이제 약간 혈중 젖산 농도 이 밀리몰과 큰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심박수가 백에서 백이십 사이 정도의 운동을 했을 경우가 이제 아, 이 사람은 지방을 주도적으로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심박수가 백에서 백이십 회 이상 정도의 운동 강도가 당연히 사람들마다 유산소 운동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 차이는 있긴 하겠지만, 대략적으로 운동을 처음 해보신 분들이라면 러닝머신 위에서 속도를 육 킬로미터 per hour 정도에서 하면 팔 킬로미터 per hour 정도 속도로 육에서 팔 정도 사이에 놓고 이제 빠른 걸음이나 아주 아니면 아주 천천히 뛰는 정도, 그러니까 옆에 사람과 수월하게 대화할 수 정도 거-, 대화할 수 정도의 강도로 설정을 하셔서 약 육십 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세요.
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고강도 운동 같은 경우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에 비해 탄수화물 에너지를 많이 쓰는, 쓰기 때문에 약간의 지방을 연소시키는데 약간 비효율적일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당연히 고강도니까 육십 분 이상 절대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이제 에너지를 생성되는 과정에서 이제 수소 이온이 발생을 하게 되고, 이 수소 이온이 계속 축적, 축적, 축적되다 보면 몸이 어떻게 산성화가 일어나요. 그러면서 그게 몸의 산성화도 결국 근피로의 주된 기전 중에 한 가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육십 분 동안 저강도 운동처럼 육십 분 동안 할 수가 없어요. 단지 뭐 동일 시간이라고 했을 때 동일 십 분 저강도 고강도 운동을 십 분, 십 분에 합치면 당연히 고강도 유산소 운동이 칼로리 소비가 더 많긴 하겠지만 육십 분이라는 시간을 생각했을 땐 당연히 고강도 운동 육십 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, 저강도 운동이 육십 분 동안 할 수 있는 저강도 운동이 칼로리 소비도 더 많고, 또 하나 지방을 에너지원을 쓸 수 있는 비율도 훨씬 높아지고 에너지, 지방을 에너지 쓰는 양도 많아지게 되죠. 그리고, 어, 저강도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는 근피로가 많이 유발되지 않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다섯 번 정도 가능하세요. 월요일, 화요일 이틀 연속하고, 뭐 수요일 하루 쉬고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이렇게 삼 일 또 연속하고, 일요일 하루 쉬고 이렇게 주 오 일 정도까지도 가능하신데, 고강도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근피로가 많이 오기 때문에 또 심리적으로도 많이 좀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주 오 회 하기는 불가능하고 많이 해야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밖에 하기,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봤을 때는 당연히 우리가 지방을 연소 목적으로 한다면 꾸준하게 자주 할 수 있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이 더 효과적이라고 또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강도 유산소 운동 당연히 지방 감소하는 효과적인 면에서 있긴 하겠지만 운동 생리학적으로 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세요. 어떤 거냐면 첫 번째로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 길게 하게 되면 이제 회복 능력이 되게 좋아집니다. 회복 능력. 회복 능력이라는 거는 어떤 운동을 했을 때 막 열심히 했어요. 지쳐서 이렇게 숨이 차잖아요. 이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는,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빨라져요. 때문에 그런 회복 능력도 향상이 되고, 또 하나는 지방을 에너지로 주로 갖다 쓸 수 있는 효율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탄수화물 많이 비축할 수가 있어요. 사-, 탄수화물 에너지원을. 그렇기 때문에 근지구력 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 많이 비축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지구력적이면서 더 좋을 수밖에 없고요. 또 하나가 중요한 게 뭐냐면 젖산 역치라고 하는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탄수화물 에너지, 에너지원을 쓰게 되면 이게 젖산으로 이제 변화가 돼요. 근데 몸에 젖산이 차곡차곡 쌓이다가 젖산 역치라는 부분에서부터는 이게 젖산이 확 쌓이거든요. 이 말은 젖산이 확 쌓인다는 그만큼 탄수화물 확 많이 썼다는 뜻이고, 그 말은 탄수화물 많이 썼다는 건 그만큼 강도가 많이 올라갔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젖산 역치 이후부터는 이제 많이 힘들어요. 말한 것처럼 뭐 수소 이온이 많이 생겨가지고 몸이 산성화돼서 이제 피로를 유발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. 아니면 뭐 칼륨이나 나트륨 같은 게 이제 근외막에서 쌓여가지고 이제 circulation, 순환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근수축 기전에서 이게 약간 delay가 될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뭐 칼슘 이온이나 아니면 뭐 에이티피라고 하는 에너지원이 분해돼서 에너지를 쓰는데 이때 한 개의 인산기가 떨어져 나가면서 근형질 세망에 들어가야 돼요. 칼슘과 더불어. 근데 이게 잘 안 들어가요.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근피로가 나타나는데, 어, 이 젖산 역치라고 하는 부분을 어느 누구는 십 분 정도 지나면 젖산 역치가 와야 되는데 이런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젖산 역치 커브가 뒤로 밀려나요. 그 말은 십 분 정도 지나면 젖산 역치가 와야 되는데 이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면 이게 십 분이 아닌 십오 분 후에 젖산 역치가 일어나던가 아니면 이십 분 후에 젖산 역치가 일어나던가 이렇듯 운동 생리학적으로 많은 이점이 있으십니다. 그리고 그에 반해 고강도 유산소 운동은 이제 막 빨리 뛰다 보면은 처음 운동 안 했던 분들이 막 고강도를 하다 보면 약간 불안해요. 그래서 뛰는 거나 이런 게 불안하기 때문에 약간 부상을 당할 확률이 상대적으로 좀 높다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심리적인, 심리적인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조금 자주 할 수가 없어요. 무슨 말이냐면 어느 날 운동하는데 너무 힘들게 운동을 해요. 그러면 다음부터는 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잖아요. 그렇듯 약간 심리적인 데미지도 크기 때문에 그러한 면에서 봤을 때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이 지방을 감량하는 효과적인 측면에서도 당연히 좋고요. 그리고 꾸준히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생리학적인 뭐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제가 추천드립니다.